국토연 서울 주택매매시장의 소비심리지수가 5개월째 연속 하락하고 KB 서울 매매가격 전망지수 3개월 연속 하락, 주산연 분양경기실사 지수가 하락해 부동산이 조정 국면에 들어섰다는 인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부동산 하락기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누구나 하락기를 이용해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하락기는 매매가는 떨어지고 전세가가 오르게 되어 매가의 10%로도 아파트를 살 수 있습니다. 전세가가 80%를 넘으면 매수의 신호로 봐도 되는데 2014년, 2015년에는 전세가가 90%를 차지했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라고 아무도 아파트를 사려고 하지 않고 소수의 사람들은 사기 시작했는데 그 사람들은 용기에 대한 대가로 큰 부를 이뤘습니다. 부동산 하락기 가장 크게 하락하는 아파트는 바로 신축 플러스 대형 아파트가 하이 리스크입니다. IMF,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등 경제 위기 등으로 부동산이 30% 이상 하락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절대 안 떨어질 것이라고 믿었던 강남 아파트도 전고점 대비 30에서 40%씩 빠지던 시절이 있었죠. 강남이 대부분이 선호하는 핵심지임은 분명하지만 하락기가 되면 가장 강한 하방 압력을 받는 곳이 바로 거품 낀 아파트입니다. 이때 서울 요지에 가장 많이 떨어지고 전세가가 80%를 넘는 곳을 찾아야 하는데 지금 부동산 발목을 잡고 있는 취득세 중과 제도는 부동산 하락기엔 대부분 풀립니다. 하락기에 집값 하락하면 부동산의 세수가 급감해 양도세 중과 등 다주택 규제가 대부분 풀리게 되고 요지의 선호 아파트는 전세가 항상 받쳐주기 때문에 핵심 지역을 중심으로 투자하시면 됩니다. 앞으로 5년 우리의 계급이 바뀔 계급 상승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잘 준비하시어 여러분의 계급을 한 단계 상승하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.